우리 소리 아침 먹어요. 토요일 아침 일어났더니 똥 싸 있어서 오빠가 갈고 저는 밥 먹이고 있습니다. 아, 왠지 똥을 싼 거 같아가지고. 그치? 우리 똥 싼 거 맞지? 냠냠. 얼굴이 빨개요. 오늘 카메라 테스트 받아야 되는데 얼굴이 빨개요. <laughs> 얼굴 빨간 아기 이런. 이설이 사랑해. 어, 천천히 먹어. <laughs> 천천히 먹어. 어. 천천히 먹어. 얼굴 빨개지면서 먹으면 안 돼. 냠냠. 이들이랑 밥 먹을게요. 뿅. 까꾸. 우리 설이 우리 설이 카메라 테스트 보러 왔습니다. 아이 귀여워. <laughs> 볼 빨간 사춘기예요? <laughs> 아이 예뻐. 깍깍깍. 소리 잘할 수 있겠어요? 소리 잘할 수 있겠어요? <laughs> 화이팅! 고! 가보자 가보자. <laughs> 안녕. 친구한테 안녕해야지. 안녕. 안녕. 모든 사람이 찍는 거기 때문에 저희도 찍으러 갑니다. <laughs>
아이고 귀여워라. 영상 체크만 먼저 하고요.
안녕.
바로 이제 촬영, 사진 촬영 들어갈 거거든요. 모니터 애기 잘 있네요. 어, 어느 정도 카메라 응시하고 반응하는지만 체크해볼게요. 지금 제가 이렇게 박수 한번 쳐볼게요. 소라. 아이고, 부모님들 모니터 보세요.
소라.
애기 카메라 어느 정도 보는지 지금 집중력, 응시력 이런 거 체크하고 있거든요. 소라 안녕. 지금 제가 말하는 목소리에도 집중하면서 잘 보고 있어요. 애기 잘하네요. 너무 이쁘게 잘 나오네요. 사진 촬영 해볼게요.
네.
앞모습, 옆모습 찍을 거예요.
어, 선생님 보는 거야.
소라, 아이고.
소라 웃어봐. 우리 소리 웃는 거 잘. 푸른 하늘은 하수.
카메라 잘 보네요, 애기. 엄청 잘 보는데요. 아이고.
아빠 보는 거 같은데.
소라, 아이고 이뻐.
소라 푸른 하늘. 엄마. 아이, 못 찍었네. <laughs>
지금 환경이 조명도 이제 밝고 이래가지고 살짝 긴장하고 있는데 그래도 잘하고 있어요, 언니.
음. 하이 공주야.
선생님 손 어디 있지? 카메라 쫓아오네? 귀엽다.
소라, 소라, 엄마 여기 있네. <laughs>
아이고, 애기 너무 이쁘게 잘 나오네요. 사진, 영상 다 잘 나오고요. 다 이쁘게 잘 나오고요. 낯가림도 없이.
소리, 괜찮아. 괜찮아요. <laughs> 소라, 카메라 테스트 다 합격한대. 원래 그렇대.
네.
응?
눈곱 껴가지고.
눈 꺾였어?
응.
<laughs> 만 원, 진짜 푸짐합니다. 오빠 건 구천 원, 내 건 만 원. 정해버렸네. 소리, 혹시 하고 싶었어? <laughs> 엄마 아빠 결제 안 했는데, 계약 안 했는데 하고 싶었어, 혹시? 아, 예쁘다. 그치? 아, 귀여워. 아이, 귀여워. 보세요. 안씨분들 여기 보세요. 우리 오빠 안경 벗었는데 똑같이 생겼나 볼까? <laughs> 아, 예뻐. <laughs> 영상이야? 아, 아빠 안녕. 오빠 안녕. 우리는 예쁜 안솔, 손지, 뭐, 모녀예요. 안녕. 응? 응? 물레온 플러스 왔습니다. 물레온 플러스에는 이렇게 가구 보는 데가 있었어요. 짠! 구경하러 왔습니다. 오빠, 사랑해. 뿅.
고마워.
음. 옹! <laughs> 괜찮아? 안 보자. 크아, 크아. 놀래서 떡질한 것 같은데? 크아, 크아. 괜찮아, 괜찮아? 푸식! 우리 소리, 우리 소리 칼, 도깨비 신부, 칼, 푸식! <laughs> 소라!
까꿍. 아까 그거 씌워봐봐, 나가. 귀여, 귀여운 거. 어, 이거 약간 할로윈 같지가 않아. 하나, 할로윈. 딱 맞아? 이게 딱 맞는 거야? 아이, 귀여워. 이거 씌울까? 아니, 이거 폭신폭신한 모자 어때? 아, 반려동물용이야.
개모자야, 개모자.
그래도 한번 씌워봐봐. 공짜니까. 아니, 새 거니까.
이거 안 들어가, 모자. 애초에 들어갈 수가 없어.
왜? 씌울 수 있어. 그 모자잖아. 찍, 어. 너무 작은가?
이렇게 쓰는 건데.
응.
안 돼, 안 돼.
음, <laughs> 귀여워.
이렇게.
귀여운데? 이게 귀여운데? 이게 마음에 드는데?
채울 수가 없어.
음. 아, 너무 귀엽다. 이거, 이거 다 망토구나. 오케이, 뿅. 밤산책. 우리 소리랑 밤산책합니다. 이유가 있어요. 우리 소리는 갑자기 밤잠 전에 조금 낮잠을 자가지고 잠이 안 오는 상태고, 저랑 오빠는 아이스크림이 먹고 싶어서 겸사겸사 밤 산책으로 소리도 재우고 우리의 당도 채우고 하려고 나왔습니다. 우리 공주 옷 갈아입혔기 때문에 먼지 묻지 말라고 담요로 덮었어요. 아이 귀여워. 버둥버둥. 사랑해 안소리. 오늘도 잘 자. 즐거웠다. 내일도 재밌게 놀자. 뿅. 네, 불꽃놀이 하는 날인데 우린 집에서는 안 보이네요. 예전 집에서는 보였었는데 우리 소리랑 첫 불꽃놀이 날인데 아쉽습니다. <laughs> 귀염둥이, 우리 귀염둥이 아홉 시인데 앉아요. <laughs> 앉아요. 아, 괜찮아 괜찮아. 앉을 수도 있지 뭐. 음, 근데 자야지 내일. 어. <laughs> 설아, 엄마, 엄마 말에 알아듣까 안 갔어? <laughs> 갑자기, 갑자기 신나, 우리 소리. 갑자기 오디오 꽉 찼습니다, 우리 소리. 그치? 우리 소리 오늘 많이 돌아다녔어요. 아침 열 시 육 분에 나가서 오후 네 시 좀 넘어서 들어왔답니다. 우리 소리 여-, 네, 여섯 시간 정도 나갔다 왔답니다. 엄마랑 아빠랑 재밌었지? 우리 소리 카메라 테스트 받느라 고생 많았어. 몇 분 안 걸리긴 했지만 <laughs> 계약은 하지 않았습니다. 조금 아쉽긴 하네요. 또 안 하니까 아쉽긴 하네. 그치? <laughs> 근데 근데 또 다른 기회가 있겠죠 뭐. 그치 공주. 아이 귀여워라.
까꿍.
열 발가락. 아이 귀여워. 발가락 진짜, 발바닥 진짜 하얘다가. 응, 응. 응, 이뻐 죽겠어. <laughs> 예뻐. 우리 소리가 타이니머비 이렇게 했습니다. 유튜브 봤더니 이렇게 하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했는데 소리가 너무 좋아요. 원래 원래 아 이제 배, 뭐, 배터리 오빠 이거 건전지도 이것도 사야 돼. 같이 살걸. 이 건전지도 사야지. 이거 안 들어가요. 근데 소리가 좋아해가지고 건전지 사야 될 것 같습니다. 원래 안 사고 그냥 당근할라 했는데 소리가 너무 좋아해요. 그치 소리.
그거는 다이소에서 사자. 조금 쓸 거니까.
이거 건전지가 다른 건전지 걸랑아?
그러니까 그 건전지는 다이소에서 사자.
어. 아, 다른 건전지 다이소에서 팔겠지?
그건 다 다이소에서 사자는 것 같은데 지금.
뿅뿅. 응. 약간 그, 아, 그랬어? 어, 좋아요. 뿅.
헤헤 헤헤
<laughs> 웃네? 또 해봐.
헤헤 헤헤 헤헤
<laughs>
헤헤 헤헤 푸하하 푸하하 까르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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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헤헤헤 에.
<laughs>
이거 진짜 나오겠다.
소라, 엄마 아빠 먹을게. 냠냠.